네, 안녕하십니까. 송정현입니다. 어, 오늘은 과메기전 일 회차 우리가 세상을 편리하게 만드는 방법 전시 관련해서 이제 세팅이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간단하게 전시 세팅 상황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섹션 일 코로나 COVID nineteen 관련된 섹션에서는 이 디아이디의 지금 현재 실시간 어, COVID 현황에 관련돼서 어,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이렇게 전 세계 COVID 어, 확진자 수가 이렇게 된다, 대한민국 어떻다 라는 형태의 에, 좀 뭐랄까요, 어, 에, 그런 위기의식을 느끼게끔 해주고, 그다음에 에, 저희 과메기전에 대한 전반적인 에, 기획 의도에 대한 부분들을 어, 설명을 하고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일 차 이제 섹션 일 COVID nineteen 에 관련된 내용들을 어, 이렇게 예, 전시를 해 두었습니다. 참여 메이커 진으로 해서 이렇게 많은 메이커들이 예, 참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형태로 간단하게 과메기전에 대한 브로셔, 팜플렛이 있고, 첫 작품부터 이제 자외선 살균기 형태 이렇게 내부 제작 과정을 실제로 이제 사진으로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고요. 실제 마스크를 넣어 보세요라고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넣으면 작동이 되는 뭐 그런 형태로 이제 해 두었습니다. 두 번째는 비말 방지 마스크 필터, 어, 이런 식으로 어, 자작으로 이제 이 해당 원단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열융착기로 누르면 이렇게 마스크가 셀프로 만들 수 있다. 그 다음에 종이 마스크, 어, 이런 형태로 스케치 또 해보고 했던 실제 과정들을 실패작까지 해서 최종 마스크 모양을 이런 식으로 전시를 해 두었습니다. 마스크 제작 과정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자, 요 다음 작품은 오토마타 손세정기, 자동으로 이제 손세정할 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귀 아픔 방지 마스크 고리, 예, 뒤에 이제 이런 형태로 마스크 고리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착용하면 예, 귀 아픔을 방지할 수 있는 이런 아이템이 꽤 많이 나왔죠. 그리고 이 재미난 아이템인데, 어, 그 우리나라의 전통 상모를 활용해서 어, social distance 어, hat이라고 해야 되겠죠. 어, 사회적 거리 유지를 위한 어, 모자입니다. 어, 그래서 실제 이 모자를 착용하면 이 얘가 뱅글뱅글 상모처럼 돌아가면서 어, 저 끈이 예, 내 주변에 이 미터를 이제 예, 자동으로 어, 만드는 거죠. 돌아가면서 사람들이 가까이 갈 수 없게끔. 아주 재미난 작품입니다. 좀 이따가 제가 한번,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는 비접촉식 체온계입니다. 오픈 소스로 만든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오픈소스 비접촉 체온계고요. 음, 마스크 걸이입니다. 뒷목걸이는 아닌데 어쨌든 펄프로 만들어서 해당 종이 원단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